지난주에 온라인 과제를 해결하고 친구들이 해결한 방법도 학급 공유방을 통해 확인했을 겁니다. 선생님이 만든 코드 예시를 통해 온라인 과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답이 아니라 예시입니다. 코딩에는 정답이 없어요. 이렇게 코딩하고 실행하여 값을 입력하면 보이진 않지만 엔트리 안에는 이런 식으로 정보가 쌓이고 있을 거예요. 학습지 이 번의 그래프 블럭까지 마지막에 끼워 넣고 이 초간 띄우기를 하면 한번 입력했을 때 입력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이 블럭들의 사용법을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처음에 행의 개수는 한 개니까 요 블럭의 값은 일이겠죠? 그런데 이 행 추가하기 블럭을 사용한 이후에는 값이 이로 바뀌고 계속 행 추가 블럭을 사용할 때마다 행 개수 값이 일씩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온라인 과제를 만들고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니 불편한 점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학습지 이 번에서 저장한 정보들이 그래프로 실행되지 않는 점, 두 번째로는 입력한 정보가 저장이 되지 않는 점, 이렇게 두 가지를 느꼈을 거예요. 첫 번째로 그래프가 실행이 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엔트리를 초기화시켜 주세요. 앞에서 보여준 코드로 연수네 반 친구들이 입력하여 만들어질 표를 실제로 만들어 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엔트리에 이 표를 그대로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입력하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려지지가 않죠. 표현값이 이런 식으로 숫자가 되어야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값을 숫자로 표현하도록 표를 고쳐야 하는데 기존에 있었던 이, 코, 이 표를 활용하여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표를 만들어주고 두 표가 헷갈릴 수 있으니 새로운 표의 이름을 그래프 만들기로 바꿔주고 기존에 있었던 표의 이름을 입력용이라고 바꿔줍시다. 새로운 표를 이렇게 만들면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이 표의 정보들을 이쪽으로 옮겨주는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입력용에서 첫 번째 행이 문학일 경우에는 그래프 만들기 표의 문학행의 학생수가 일이 더해지고 쭉 십 행까지 책의 종류를 읽어내서 숫자를 이쪽으로 옮겨서 더하도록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 학습지에서 여러분이 어떤 블럭을 활용하면 만들 수 있는지 힌트를 주었으니 깊게 생각해보고 코딩을 해봅시다. 혹시 선택문이 어려운 친구들은 이 두 가지 연습 문제를 해결해보면서 익숙해지도록 합시다. 생각하는 과정이 중요한 것이니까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선생님이 예시 코드를 보여주겠습니다. 코드를 한번 위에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숫자 변수를 하나 만들어준 것은 행을 순서대로 넘겨가면서 입력용 표에서 정보를 가져오기 위한 것입니다. 데이터 수집용 행의 개수가 지금은 열 개니까 열 번 반복하겠죠? 숫자 변수가 처음에 일이니까 입력용 첫 번째 행의 책의 종류 값이 과학과 같으면 그래프 표현용에서 여기에 일을 추가해주고, 그게 아니라 만약 종교라면 종교에 일을 더해주고, 마지막으로 문학이면 문학에 일을 더해주는 코드입니다. 반복문의 마지막은 숫자 변수에 일을 더해줘서 다음 행을 읽어주게 해서 이걸 열 번, 즉 십 행까지 반복해서 정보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제 지난주의 온라인 과제와 방금 전 코딩한 내용을 바탕으로 대답을 받아 표에 입력하고 이를 가공하여 그래프까지 표현하는 코딩을 해봅시다. 어려운 부분은 꼭 유튜브 댓글란이나 선생님의 카카오 채널로 질문을 해주세요. 여기 학습 내용을 충분히 이해해야 이번 주에 최종 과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시간을 갖고 생각한 후 진행해주세요.